G 엔진을 바꾸니까 우와, 소리 들리세요? 안녕하세요, 차봤서영 구독자 여러분. 고프로를 주문을 하고 아직 받지 못한 관계로 하는 수 없이 이런 화각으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대신 고프로가 여기 있으니까 하나는 있거든요. 모카에서 빌렸습니다. <laughs> 덕분에 이렇게 움직여 볼 수 있게 됐네요. 일단 처음에 딱 탔을 때 벌써 이 소리가 딱 전기차입니다. 조용해요. 앉았을 때 승차감이 생각보다 편안하지 않다. <laughs> 이게 약간 시트가 딱딱한 형태입니다. 그래서 허리춤도 좀 딱딱하고 저한테는, 제 신체에는 약간 불편한 느낌을 주는 시트예요. 제가 타고 있는 이 차량이 GV60 중에서도 일반 스탠다드가 아닌 고성능 퍼포먼스 모델입니다. 파워를 가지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인지 몰라도 좀 생각보다 딱딱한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이렇게 주행을 했을 때 딱 스티어링을 잡았을 때 보면 하드한 느낌도 들거든요. 그러니까 아이오닉5랑 비교를 했을 때 아이오닉5가 조금 더 조작하기가 수월한 스티어링이었다는 생각이 들고, 요거는 지금 이렇게 멈춰섰을 때나 이럴 때 보면은 이 가벼운 느낌이 드는데 막상 운전을 할 때는 핸들의 쪼임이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고요. 돌릴 때도 이 힘이 생각보다 좀 텐션이 있어요. 회생제동, 우측에 있는 paddle shift를 한번 당기면 회생제동이 줄어들게 돼요. 왼쪽에 회생제동을 올릴 수 있거든요. 단계를 올릴 수 있는 이 paddle shift 또 당기게 되면 올라가고요. 3단계 정도만 돼도 살짝 차가 앞으로 브레이킹이 되는 듯한 이 회생제동 특유의 느낌들이 느껴지게 되는데 4단계 max가 최대입니다. max로 하게 되면 확실히 회생제동이 걸리는데요. 마지막 그 끝 잔여감이 생각보다 조금 부드럽게 처리가 되네요. 제가 EV6나 아이오닉5를 탔을 때에 비해서 iPedal one pedal driving 모드로 했을 때도 회생제동이 아주 심하게 걸리는 느낌은 안 듭니다. 약간 저속 상태에서 iPedal을 작동했을 때 앞으로 쏠림 현상이 조금 더 강하고요. 가속을 하다가 발을 뗐을 때는 조금 상대적으로 더 나은 느낌이 있어요. 이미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줄어드는 거라 오히려 저속일 때, 그러니까 막히는 구간에서 one pedal driving으로 주행을 하시려고 하면 쏠림 현상이 확실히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외부 소음이 차단되면서 들리는 소리가 있죠. 이거는 사운드를 일부러 만든 겁니다. 액티브 사운드인데요. 이렇게 사운드를 누르시면 액티브 사운드를 지금 제가 아주 강하게 설정을 해놨어요. 요거를 지금 futuristic 모드로 했기 때문에 좀 미래적인 사운드가 나게 됩니다. 요거 EV6에서도 비슷하게 막 우르르 하는 느낌의 사운드였잖아요. 근데 이 친구는 그 정도로 좀 경쾌한 미래적 사운드는 아니고 약간 뭐랄까요, 소리를 조금 더 boost up 시켜주는 느낌 정도인 것 같아요. EV6보다는 조금 더 점잖은 스타일의 미래적 사운드가 느껴진다 라고 보입니다. 자, G 엔진을 바꾸니까 우와, 소리 들리세요? 갑자기 엔진차가 됐어. 이 모터도 있어요. 모터를 electronic한 사운드로 변화시켰다는 거예요. 이 모터 사운드를 재디자인했다라는 건데 사실 futuristic이랑 뭐 엄청 큰 차이는 지금 느껴지지는 않네요. 자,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이 퍼포먼스 모델이기 때문에 전기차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주행거리에 있어서는 다소 아쉬울 수 있죠. 일단 1회 충전 시에 400km를 넘게 가지는 못해요. 386km를 가게 되는데 그래도 300km 후반까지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 잘 주행을 하면 그래도 400km 정도 넘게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기대는 또 해보게 됩니다. 이 차량의 주행 거리보다는 성능에 있어서 그래도 조금 다른 차량에 비해서 독보적인 차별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이 퍼포먼스 차량의 특징인데 정말 그럴지 궁금하잖아요. 근데 일단 실내에 딱 탔을 때부터 일단 이 부스트 버튼 때문에 이 차가 굉장한 차구나 라는 게 살짝 느껴지기는 해요. 아무 차에나 이런 거 있지 않죠. 사실 현대차에서 뭐 N 정도 달아야 일종의 부스트 모드가 마련이 되는데 제네시스에서 그것도 전기차에서 이런 부스트 모드가 딱 마련이 되니까 굉장히 새로운 느낌이 듭니다. 개인적으로 이 부스트 모드가 이 색상이 너무 깜찍한 게 아닌가 싶어요. 약간 <laughs> 빨간색 이런 색이 좀 일반적인 컬러인 것 같고요. 레몬 라임 컬러는 그래서 이걸 눌렀을 때 감히 막 파워가 엄청 세질 거다라는 생각은 안 드는데도 근데 눈길은 또 끌기는 해요. 인상적인 부분이에요. 부스트 모드를 누르게 되면 갑자기 차량에 실제로 부스트가 걸립니다. 굉장히 이 모든 영혼에서부터 출력을 끌어와가지고 360kW가 빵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. 그래서 제로백이 무려 4초대를 기록한다고 하죠. 0km/h에서 100km/h까지 단 4초 만에 주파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건데 요게 좀 주행을 해보니까 EV6나 아이오닉5를 탈 때랑 비교해서 아주 확연하게 다른 느낌을 받기는 지금 현재 힘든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
전체적인 승차감 자체가 좀 비슷해서 겹쳐지는 부분이 좀 있고요. 제가 벤츠의 EQA를 탔었을 때는 브레이킹을 하는 순간 굉장히 빠르게 차량이 확 멈춰서는 듯한 아주 민첩한 브레이킹 능력을 봤었는데, 이 친구는 브레이킹을 웬만큼 살살 했을 때는 본인 자체도 좀 부드럽게 멈춰서는 편이고요. 사실 처음에 좀 몇 번 주행을 하면서 보니까 오히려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 또 뭐가 있냐면요. 아이오닉5랑 EV6에 대비해서 살짝 떠있는 듯한 느낌이랄까요? 그건 시트 포지션의 영향도 있을 것 같고요. 아이오닉5나 EV6에 비해서 이 차량의 공차 중량이 조금 더 나가게 됩니다. 끈하게 이렇게 전진하는 느낌보다는 약간 어정쩡한 느낌이 살짝 있어요. 이렇게 가속했을 때 오, 앞으로 와, 뻗어져 나가는 속도감은 굉장히 빠르네요. 오, 약간 멀미 나던데? 오, 제가 방금 가속 페달을 확 밟았더니 살짝 뒤로 이렇게 제껴지는 느낌이 들면서 앞으로 확 뻗어져 나가는데 그 특유의 전기차 사운드가 좀 발생을 합니다. Active Sound Design을 제가 지금 현재는 완전히 꺼버린 상태인데도 삐용 하는 귀 쪽으로 확 당겨지면서 앞으로 확 속도를 내니까 갑자기 살짝 멀미하는 듯한 느낌이 좀 느껴졌거든요. 와, 이거 부스트 모드로 하면은 더 장난이 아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. 아, 제가 오늘은 시간 관계상 부스트 모드를 쓸 수가 없어서 이 지금 퍼포먼스 차량을 타고 이거를 못 쓰니까 막 눈앞에 그림의 떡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드네요. 너무 아쉽습니다. 사실 이 퍼포먼스 차량이 되기 위해서, 이 부스트 모드를 쓰기 위해서 우리는 1,000만 원이 넘는 돈을 지불해야 된단 말이죠. 그 옵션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스트 모드도 그렇고 뭐 브레이크도 조금 더 좋은 게 들어가고 뭐 타이어 휠도 21인치로 들어가면서 조금 더 고성능의 느낌을 확 내주고, 거기다가 이제 B pillar를 통해 안면 인식을 통해서 차를 열게 되는 그 신기술까지 들어가는 걸로 해서 옵션 비용이 1,050만 원입니다. 솔직히 저는 이 부스트 모드 빼고 나머지 다른 기타 뭐 여타의 것들이 정말 1,000만 원까지의 가치가 있나라는 생각도 솔직히 들기는 해요. 뭐 안면 인식 이런 거 막 너무 멋있고 좋긴 하지만 요새 디지털 키 이런 기능을 통해서도 충분히 차 문을 차키 없이도 열 수 있는 그런 세상이니까 조금 하이테크적이긴 하지만 그 정도의 가격을 지불할 정도는 아니라고 보거든요. 근데 이 부스트 모드가 진짜 어마어마하면 아, 이래서 고성능을 타는구나 할 수도 있단 말이죠. 근데 제가 오늘은 그거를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깝습니다.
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 차량 공간성도 둘러보고 하니까 패밀리카 용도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. 특히 퍼포먼스 모델을 굳이 선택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 패밀리카를 생각을 하면 오히려 EV6나 아이오닉5가 좀 더 실용적이고 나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반면 내가 조금 고소득 직장인이야, 뭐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. 나 고소득이고 약간 나 조금 편안하고 여유롭고 그리고 나 싱글족, 그런 분들이 약간 패셔너블하게 전기차를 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차가 일단 예쁘고요. 보석 같은 느낌도 있고 약간 반짝거리고 액세서리 같은 느낌들이 좀 있거든요. 디자인 좀 중시하시고 실내 감성 포인트들 요런 거 좀 따지시는 분들에게는 일반 EV6나 아이오닉5에서 느끼지 못한 또 새로운 럭셔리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좀 액세서리 타입의 전기차가 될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조금 더 GV60랑 찐득하게 만나는 시간을 가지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가을 만끽하시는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안녕! 뿅!